달리 말하면 초보자가 아닌 능숙자, 숙련자가 보냐에 따라서 간단하고 금식이 필요 없고 통증이 없이 검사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하지만 재현성이 없다. 산부인과를 다녀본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초음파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는데요. 초음파란 어떤 검사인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T나 MRI의 경우에는 조영제를 넣기 때문에 금식이 필요하고 기계에 들어가서 오랫동안 검사를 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초음파는 초음파를 이용해서 금식이 필요 없이 우리가 원하는 장기의 단면을 얻을 수 있는 검사라고 할 수가 있고, 해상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고 재현성이 없는 게 단점이긴 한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사람이 하냐에 따라서 검사의 퀄리티가 달라질 수가 있고, 해상도가 어떤지, 그 다음 이거를 resolution을 어떻게 맞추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초보자가 아닌 능숙자, 숙련자가 보냐에 따라서 같은 사람, 같은 기계로 봤다고 해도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고 볼 수 있는 역량이 달라질 수가 있고요. 초음파의 종류, 해상도가 어떠냐, 얼마나 섬세하게 이걸 잡아내냐에 따라서 어떤 병원에서 보였던 병변이 어떤 병원에서 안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검사자가 봤을 때 판단할 수 없던 혹이 어떤 검사자가 했을 때는 보일 수도 있는 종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음파는 간단하고 금식이 필요 없고 통증이 없이 검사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하지만 재현성이 없다. 우리가 병원을 옮겨감에 따라서 초음파를 계속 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검사자의 숙련도에 따라서 퀄리티가 달라질 수가 있고, 초음파의 기종에 따라서 보였던 게 안 보일 수도 있고 이렇게 흐리게 보였던 게 정확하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초음파의 경우에 숙련자 그리고 어떤 기계를 하느냐가 되게 중요하고 퀄리티가 달라질 수 있다. 따라서 경험이 많고 하이 퀄리티의 기계를 사용하는 그런 병원이 아무래도 볼 수 있는 시야도 넓어지고 진단할 수 있는 그런 병명도 넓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초음파가 100% 정확한 검사는 아닐 수가 있지만 그래도 정확도를 좀 더 높여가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초음파 검사를 할 때는 초음파의 기종 여부 아니면은 숙련된 여부, 이것도 검사의 퀄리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반드시 생각을 하고 우리가 검사를 해야 되겠습니다.